EBS 수능특강 문학작품 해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 한용운의 님의 침묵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 올해 수능특강에 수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올해 수능특강 현대시 1번에 김소월 씨의 작품과 한용운 씨의 작품이 한 편씩 같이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작품 중에서 한용운 씨의 수의 비밀과 같은 작가의 상호텍스트성을 지닌 작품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역대 수능에서 09년도 수능에 이미 기출된 적이 있는 작품입니다. 또 다시 재출제가 될 것으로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재출제가 되지 않더라도 한용운이라는 시인의 시의 창작 경향과 주제, 표현적 특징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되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한용운 씨 사진에서 보듯이 굉장히 강인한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품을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성화자의 연약한 그런 어조를 주로 사용하는 시인인 데에 비해서는 인상이 굉장히 강하죠. 한용운 씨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이 사람의 생애의 가장 큰 특징인 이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는 특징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한용운 씨는 승려였어요. 승려, 스님이죠, 스님. 자, 사진에 보이는 백담사라고 하는 이 설악산에 있는 절로 들어가가지고 입적을 하게 됩니다. 자, 승려로서 한용운 씨는 꽤나 많은 활동을 했는데, 예를 들면은 조선불교 유신론이라고 하는 책을 간행해서 조선의 불교의 개혁의 필요성을 역설한 그런 작업들도 평생을 거쳐서 쭉 해왔던 그런 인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으로는 독립운동가라는 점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언뜻 종교인이라고 하면은 세상과는 좀 격리된 사람들, 뭐 산속에서 자기 수행만을 하는 사람들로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한용운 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민족 대표 33인 중에 한 명으로 포함되어 있을 정도로 아주 적극적으로 독립운동에 가담했던 인물입니다. 이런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인상이 굉장히 강력하죠. 이 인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실제로 현실 개혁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가담했던 인물이고, 그것은 당연히 철저한 현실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앞에서 얘기한 두 가지 이 본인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직업적 특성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이 작품에 언제나 등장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마지막 직업인 시인이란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때, 아, 이 사람이 사실은 이 시만 쓴 게 아니고 스님이면서 동시에 독립운동가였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는 작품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볼 님의 침묵이라는 작품은 동일한 제목을 가지고 있는 한용운 씨의 시집 님의 침묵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집은 1926년도에 발간되었죠. 자, 전체 내용을 한번 쭉 읽으며 해석해보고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님은, 나의 님은 갔습니다. 자, 두 문장이 반복되고 있죠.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대상은 님이라는 대상인 것을 알 수가 있고, 현재 대상의 상태, 내가 처해 있는 상태는 님의 부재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이나 말해준 것은 당연히 강조를 위해서겠고, 이 강조를 하기 위한 장치는 이 문장이 두 번 반복되었다는 것도 있지만 여기 보이는 이 아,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강조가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명탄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자, 갔습니다라는 말이 또 한 번 반복이 되고 있죠. 푸른 산빛을 깨치고, 자, 푸른 산빛, 그것은 푸르다라는 색깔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 산의 빛이라는 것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듯이 희망적 이미지를 드러내고 있는 시어입니다. 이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갔다. 자, 단풍나무 숲은 꼭 단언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 단풍이라는 것이 가을에 든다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그리고 가을이 봄이나 여름에 비해서는 하강적인 계절, 무언가가 아래로 향하고 다운되는 그런 느낌을 주는 계절이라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여기서 다소 절망적인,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희망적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무언가로부터 절망적인 방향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다. 자, 누구를 떨치고 갔을까요? 나를 떨치고 갔겠죠. 현재 내 곁에 없는 상황이니까. 자, 나를 떨치고. 자, 여기서 차마라는 말을 써준 이유는 우리가 보통 차마라는 말을 쓸 때는 뭐 차마 하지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사용을 하는데, 마음속에 뭔가 썩 내키지 않는 상태를 표현할 때 주로 쓰는 말이죠. 그래서 나를 떨치는 것이 이 사람에게 있어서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다는 것을 뭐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곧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황금의 꽃. 자, 일단은 시각적 이미지가 활용이 되어 있죠. 우리가 다른 말로는 시각적 심상이 활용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황금의 꽃, 시각적인 이미지인데 긍정, 부정으로 봤을 때 당연히 긍정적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렇게 굳고 빛나던, 빛나던도 마찬가지로 시각적 이미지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었다. 자, 차디찬 티끌은 앞에 있는 이미지들에 비해서 상당히 어둡고 부정적인 느낌을 주죠. 일단 여기서도 심상이 활용되었는데 차디차다, 차갑다, 이건 피부를 통해 느낄 수 있는 감각이기 때문에 촉각적 심상이 활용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빛나던 황금빛의 맹세가 티끌이 되었다. 보잘것없는 것이 되었다. 그렇게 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다. 티끌이 되었기 때문에 미풍, 약한 바람에도 날아가 버렸다 라는 뜻이겠죠. 이 맹세는 유추해 본다면 나와 님이 서로 만나서 사랑을 하던 시절에 맺었던 맹세라고 볼 수 있겠고, 그것은 이미 차디찬 티끌이 되어 날아갔다. 이미 사라진 지가 오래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 쳐서 사라졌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 자, 첫 키스의 추억. 누군가와 만났을 때 또는 사랑을 시작했을 때의 강한 인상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강한 인상을 더더욱 강한 것으로 강조해 주기 위해 날카로운이라고 하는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님과 나와의 강렬했던 만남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거는. 자, 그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 쳐서 사라졌다. 자, 그 추억이 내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았대요. 운명의 지침, 삶의 방향이나 목표, 목적의식 이런 것들로 생각하면 되겠죠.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방향과 목표를 완전히 뒤바꿔 놓은 채로 지금은 뒷걸음 쳐서 사라졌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자, 나는 님의 말소리 때문에 귀가 먹었다. 그리고 님의 얼굴을 쳐다본 결과로 눈이 멀었다. 자, 귀 먹었다, 눈 멀었다. 이것은 모두 다 매우 의존적인 상태가 되었다라는 뜻이겠죠. 다르게 얘기한다면 매우 종속적인 상태가 되었다. 그 상태를 만든 것이 바로 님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로 인해서 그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마치 눈이 멀고 귀가 먹은 상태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은 강렬한 사랑에 빠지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내가 님으로 하여금 아주 강렬한 사랑에 빠졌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문장인데, 몇 가지 특이한 점들은 일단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 때문에 내가 귀를 먹었다 라고 표현한 점, 그리고 꽃다운 님의 얼굴 때문에 눈이 멀었다 이렇게 표현한 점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 귀가 먹었다, 또는 강렬한 햇볕을 직접 본 결과 눈이 멀었다 라고 한다면은 논리적으로 서로가 별 이상이 없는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가 귀를 먹게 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서로 논리적으로 양립하기가 좀 힘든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언뜻 봤을 때 모순된 것처럼 보이는 문장을 통해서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강조해서 표현할 때 이 기법을 우리는 역설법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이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꽃다운 님의 얼굴이 눈을 멀게 한다. 언뜻 봐서는 논리적으로 옳지 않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말, 내가 님으로 하여금 강렬한 사랑에 빠졌다는 이 말을 강조하는 효과를 낳게 되죠. 역설법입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뭐야, 안 보이네.
자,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내가 님을 만날 때 언젠가 우리가 헤어지게 될 것을 걱정하거나 또는 그걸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다. 나는 분명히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했다. 하지만 막상 그 이별이 진짜 일어났을 때 그 이별은 내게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특히나 남자 여자가 만나서 사랑을 할 때 언젠가 우리에게 이별이 있을 수가 있다는 가능성을 누구든지 염두에 두죠. 뭐 처음 만나서 그 사람과 결혼하지 않는 이상은 언젠가 헤어지는 거잖아요. 하지만 진짜로 그 이별이 나에게 일어났을 때에는 당연히 난 놀라고 또 슬픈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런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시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자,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이라는 거는 이별하고 동어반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이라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이별이라는 것을 내가 스스로 만들고 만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을 아는 까닭에. 자, 여기서 깨치다라는 말은 깨닫다, 깨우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별을 내가 만들고 만 것은 그 이별이 스스로 사랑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대상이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이부었다. 자, 슬픔의 힘을 옮겨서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이부었다. 정수박이는 정수리에 정수리. 희망의 정수리 꼭대기에다가 이 슬픔을 들이부었다. 즉 슬픔의 힘을 사용해서 오히려 그걸로 희망을 만들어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를 기점으로 해서 내가 앞에서는 아주 사랑했던 강렬한 첫 키스의 추억을 나에게 남겼던 내 삶의 목표나 목적을 바꿔놓았던 이 님과 만났고 강렬한 사랑을 했지만 그 사랑이 사라진 다음에 매우 슬펐다라는 것을 표현을 해줬는데, 그 다음에 그러나를 기점으로 해서 하지만 나는 그 슬픔을 다시 희망에다가 사용할 수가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이별이 스스로 사랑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어떤 것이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별이 무엇인가? 이별이 지니는 의미를 스스로 생각해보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슬픔이 또 다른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역설적인 그런 깨달음을 얻고 있는 모습이겠죠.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한용운 씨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믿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향하고 있느냐? 다시 만난다. 그러니까 님을 향하고 있죠? 님과의 재회에 대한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강렬한 재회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한용운은 언제나 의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 의지는 본인이 독립운동가라는 사실로부터 왔을 수도 있고, 동시에 이 의지를 통해서 본인이 또 현실 세계에서 독립운동가로 또 의지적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기도 하겠죠. 본인의 생애와 연결되어 있는 감정이죠. 어찌됐건. 자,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한다. 불교에서 쓰는 용어 중에 뭐라고 하냐면은 회자정리라고 얘기하죠. 회자정리. 모인 사람들은 언젠가 흩어지게 되어 있다. 자, 그거하고 동시에 같이 쓰는 말이 뭐냐면은 여기 뒤에 있는 문장과 같은 말, 거자필반이란 말이죠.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또 헤어짐이 있으면 다시 만남이 있다. 여기와 하나 플러스 생각해 본다면은 생자필멸이라는 말. 요 세 가지 용어는 불교에서 얘기하고 있는 윤회 사상이라고 하는 사상을 표현하는 핵심적인 말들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돌고 돈다고 믿죠. 불교에서는. 모인 사람들은 언젠가 헤어지고 헤어짐이 있으면 또 만날 수가 있다. 이 모든 것이 돈다는 것이 주는 깨달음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은 내가 한 가지 상태에 이르러 있을 때 그 상태에 영원히 머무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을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 뭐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요 불교적인 그 어떤 그 용어, 그 속에 담긴 메시지, 그런 것들이 시 안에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또다시 영탄법 사용됐죠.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언뜻 봤을 때 문장이 서로 맞지 않죠? 님이 갔어, 이미. 님은 갔다. 근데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두 개가 마찬가지로 논리적으로 양립할 수가 없죠. 갔거나 보냈거나 이거는 결국 하나의 행동으로 파생이 되는 그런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같이 가야 돼요, 항상. 근데 둘 중에 하나가 일어났는데 하나는 안 일어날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역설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사실은 역설법이 사용된 거고, 요 자체가 사실 주제의 의식을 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님이 갔지만 실제로 님은 부재하지만 나는 여전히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이 사랑이나 님을 기다리는 마음, 의지 이런 것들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변함없는 나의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시의 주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
자, 요 사랑의 노래, 뭐 사랑의 노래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요 자체가 사랑이라고 볼 수 있겠고, 요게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님의 침묵, 요 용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님은 부재한 상황이에요. 님이 그냥 없어. 없는 건데, 그러면 그냥 님의 부재, 상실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왜 침묵이라고 얘기를 했을까? 그건 뭐냐면은 님이 부재한 것이 아니고 있기는 있지만 지금 여전히 침묵하고 있을 뿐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님의 부재를 인정하지 않는 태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 현실인식이 부족하자 이런 게 아니고 언젠가 님이 돌아올 것을 꼭 믿고 있기 때문에 님은 여기에 없지만 없는 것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 또한 이 시의 주제의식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좀 정리해 볼게요. 그리고 자, 첫 번째로 일단 주제는 님에 대한 변치 않는 사랑이에요. 요 마지막 두 문장을 통해 알 수가 있었죠. 님이 실제로 없지만 내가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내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표현법으로 본다면 여성적인 어조, 마치 여자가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런 어조를 보이고 있죠. 요 어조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종교인이라는 것에서부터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절대자를 모시고 있는 하나의 이 수행자로서의 심정을 얘기해 본다면은 이것은 마치 어떤 거대한 힘에 압도되고 있는 그런 아주 나약한 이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나약한 상황과 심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성적인 어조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어체, 이것도 사실 한용운 시에서 언제나 등장하는 건데 존댓말을 사용을 하죠. 이것도 앞에 이유와 같은 이유로 사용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상징, 뭐 예를 들었을 때 푸른 산빛이 희망을 상징하고 단풍나무 숲, 다소 절망적인 상황을 상징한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상징. 자, 그 다음에 비유법, 뭐뭐와 같이, 황금의 꽃 같이 곧고 빛나던 맹세, 또는 뭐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 자체가 첫 만남을 의미하는 것인, 뭐 사실 이런 걸 통해서 비유법이 사용됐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건 역설이죠. 역설. 한용운 시에서 많이 등장하는 건데, 논리적으로 언뜻 봤을 때 모순되어 보이는 이 문장, 그걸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는, 하고 싶은 말을 더 강하게 얘기하는 그런 표현법들이 사용이 됐습니다. 자, 이걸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